무명 22년 김용빈, 파리를 울리다. 프랑스 트로트 마법의 무대 공개. 속보. 김용빈, 22년 진심이 빚어낸 기적의 무대. 파리까지 울린 트로트의 힘. 안녕하세요. 뉴에라 트로트 탈트 채널의 특파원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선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3분 우승자, 국민 가수로 거듭난 김용빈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무대는 왜 그토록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물방울 눈물 없이 타오른 여름밤, 3분 만에 스튜디오를 울린 진심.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스튜디오는 그날 밤, 뜨거운 여름보다 더 뜨거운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중심에는 김용빈 씨가 있었습니다. 잊지 못할 무대였습니다. 단 한 문장이었지만 이 짧은 고백 속에는 22년이라는 긴 세월과 수많은 눈물이 응축된 김용빈 씨 인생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트로트 신성에서 이제는 국민 가수로 우뚝 선 김용빈 씨가 이번 여름 특집 여행을 떠나요 편에서 다시 한번 이토록 뜨겁게 타오를 줄은 말입니다. 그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 아니 다큐멘터리보다 더 진한 감동을 준비해왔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교감, 전설과의 듀엣, 그리고 22년 전 약속. 그 감동의 시작은 듀엣 코너였습니다. P7 멤버 전원이 참여한 이 코너에서 김용빈 씨는 반짝이는 눈빛부터 달랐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정말 이 선배님과 함께 노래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 전설적인 가수의 히트곡을 혼신을 다해 열창했습니다. 방송 중간 마이크를 들고 있던 선배 가수는 눈가에 맺힌 물기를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빈 씨가 어릴 때 행사장에서 내 노래를 부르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 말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세대를 뛰어넘은 교감. 두 사람이 함께 꾸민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었습니다. 전통과 열정, 과거와 현재, 선배와 후배의 만남 그 자체였습니다. 이 무대에서 김용빈 씨는 그 어떤 기교보다 진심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했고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선배 가수와 나눈 눈빛 속엔 존경이, 화음 속엔 세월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무대를 본 시청자들은 실시간 댓글창에서 이건 무대가 아니야. 이건 한편의 인생이야 라고 극찬했습니다. 탁상식 타임머신을 탄 듯한 22년의 회귀, 이별의 부산 정거장이 선사한 전율. 그러나 진짜 클라이맥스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팬의 신청으로 성사된 무대. 바로 김용빈 씨가 13살 때 무려 22년 전 남인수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했던 그 곡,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다시 부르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행사장의 MC는 저 어린 친구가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다니 앞으로가 기대된다고 말했지만 이제는 그 기대가 현실이 되었고 김용빈 씨는 더 이상 기대주가 아니라 진짜 트로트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가 마이크를 들자 스튜디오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객석의 관객은 손을 움켜쥐었고 제작진은 소름이 끼친 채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이건 무대가 아니라 타임머신이야. 그렇게 김용빈 씨는 22년의 시간을 단숨에 돌파했고 그 안엔 트로트의 역사와 자신의 성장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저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어린 소년이 품었던 꿈이 22년의 세월을 지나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는 것은 그 자체로 경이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과 역사를 노래에 담아내는 김용빈 씨의 진정성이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국경을 넘은 감동, 파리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한 통의 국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발신지는 프랑스 파리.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팬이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우연히 본 무대 하나에 완전히 빠졌어요. 그 목소리, 그 눈빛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 짧은 고백의 스튜디오는 술렁였고 김용빈 씨는 미소 지으며 짧은 멘트를 남겼습니다. 아기야, 가자. 단 세 글자. 하지만 그 말에 파리 팬은 울컥했고 이 장면은 곧바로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파리의 남자 김용빈이라는 별칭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대에 왜 이토록 많은 이들이 감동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김용빈 씨가 보여준 것은 노래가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음역도, 기교도 모두 내려놓고 오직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노래가 아니라 전달이었고 그 전달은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음악평론가 이현준 씨는 방송 직후 자신의 SNS에 이렇게 썼습니다. 김용빈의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들으며 나는 22년 전 무대에 서 있던 그 소년이 이토록 큰 사람이 되어 있다는 사실에 울컥했다. 그가 가진 힘은 음정도 박자도 아니다. 그것은 시대를 통과하는 공감의 에너지다. 차트 역주행, 김용빈이 증명한 진짜 아티스트의 품격. 실제로 방송 직후 김용빈 씨의 듀엣 무대와 이별의 부산 정거장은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고 관련 클립은 3시간 만에 유튜브에서 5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댓글에서 김용빈 덕분에 트로트를 다시 듣게 됐어요. 눈물이 멈추질 않아요 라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 씨는 단지 미스터트롯 3분진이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가 가진 감성과 전통을 오늘날에 되살려내는 가교이자 세대를 넘나드는 예술가입니다. 그가 존재함으로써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오늘의 감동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 붙은 진은 단지 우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심의 진, 진정성의 진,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진짜 아티스트의 상징입니다. 전문가들의 극찬, 김용빈의 무대는 역사의 현장. 대중음악 평론가 박민호, 김용빈의 무대는 과거의 추억을 불러오는 동시에 현재의 감성을 더하는 이중 구조를 지녔다. 특히 기별의 부산 정거장은 단지 레퍼토리가 아닌 그의 정체성과 역사를 드러내는 상징적 선택이었다. TV 연출자 김현수 PD, 그가 선배와 교감하는 모습은 계산된 퍼포먼스가 아니라 진짜였다. 방송을 넘어서는 예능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했다. 문화기획자 서지연, 트로트가 지금까지 세대를 아우를 수 있었던 건 바로 이런 이야기의 힘 때문이다. 김용빈은 이 흐름을 가장 잘 표현하는 젊은 예술가다. 그 감정 전달력은 단연 돋보였다. KBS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이정우, 프랑스 팬과의 전화 연결 장면은 김용빈의 팬덤이 단지 지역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다. 감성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걸 증명한 장면이었다. 이처럼 김용빈 씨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 평가를 넘어 감동과 진정성, 그리고 글로벌 소통이라는 다층적인 가치를 보여주며 시청자와 전문가 모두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과연 그가 다음에는 어떤 무대로 우리를 다시 한번 놀라게 할지 기대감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뉴에라 트로트 TRT 채널은 앞으로도 김용빈 씨의 행보를 주목하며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속보! 김용빈, 22년 진심이 빚어낸 기적의 무대, 파리까지 울린 트롯의 힘. 영혼을 뒤흔든 국민 가수의 대서사시. 안녕하세요. 뉴에라 트로트 TRT 채널의 특파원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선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3 우승자이자 국민 가수로 거듭난 김용빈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무대는 왜 그토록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1. 물방울 하나 없이 타오른 여름밤, 3분 만에 스튜디오를 울린 진심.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스튜디오는 그날 밤 뜨거운 여름보다 더 뜨거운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중심에는 김용빈 씨가 있었습니다. 잊지 못할 무대였습니다. 단 한 문장이었지만 이 짧은 고백 속에는 22년이라는 긴 세월과 수많은 눈물이 응축된 김용빈 씨 인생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트로트계 신성에서 이제는 국민 가수로 우뚝 선 김용빈 씨가 이번 여름 특집 여행을 떠나요 편에서 다시 한번 이토록 뜨겁게 타오를 줄은 말입니다. 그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 아니 다큐멘터리보다 더 진한 감동을 준비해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이나 박자를 넘어선 살아있는 감정의 폭발이었습니다. 2. 마이크를 초월한 교감, 전설과의 듀엣, 그리고 22년 전 약속의 재림. 그 감동의 시작은 듀엣 코너였습니다. 탑7 멤버 전원이 참여한 이 코너에서 김용빈 씨는 반짝이는 눈빛부터 달랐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정말 이 선배님과 함께 노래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 전설적인 가수의 히트곡을 혼신을 다해 열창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존경과 함께 오랜 시간 품어온 꿈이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듯했습니다. 방송 중간 마이크를 들고 있던 선배 가수는 눈가에 맺힌 물기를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빈 씨가 어릴 때 행사장에서 내 노래를 부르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 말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세대를 뛰어넘은 교감. 두 사람이 함께 꾸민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었습니다. 전통과 열정, 과거와 현재, 선배와 후배의 만남 그 자체였습니다.
이 무대에서 김용빈 씨는 그 어떤 기교보다 진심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했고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선배 가수와 나눈 눈빛 속엔 존경이, 화음 속엔 세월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무대를 본 시청자들은 실시간 댓글창에서 이건 무대가 아니야. 이건 한편의 인생이야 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들의 찬사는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어 각자의 인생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3. 이별의 부산 정거장, 22년의 시간을 건너온 타임머신 무대. 그러나 진짜 클라이맥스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팬의 신청으로 성사된 한 곡, 바로 김용빈 씨가 13살 때 무려 22년 전 남인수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했던 그 곡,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다시 부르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행사장의 MC는 저 어린 친구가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다니 앞으로가 기대된다고 말했지만 이제는 그 기대가 현실이 되었고 김용빈 씨는 더 이상 기대주가 아니라 진짜 트로트 스타가 되었습니다. 마치 순간이동이라도 한 듯 22년의 세월을 뛰어넘는 이별의 부산 정거장이 선사한 전율. 그가 마이크를 들자 스튜디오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객석의 관객은 손을 움켜쥐었고 제작진은 소름이 끼친 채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이건 무대가 아니라 타임머신이야. 그렇게 김용빈 씨는 22년의 시간을 단숨에 돌파했고 그 안엔 트로트의 역사와 자신의 성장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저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 어린 소년이 품었던 꿈이 22년의 세월을 지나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는 것은 그 자체로 경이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과 역사를 노래에 담아내는 김용빈 씨의 진정성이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과거의 자신에게 보내는 위로이자 미래의 자신에게 보내는 약속처럼 들렸습니다. 4. 국경을 넘은 감동. 파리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파리의 남자 김용빈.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한 통의 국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발신지는 프랑스 파리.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팬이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우연히 본 무대 하나에 완전히 빠졌어요. 그 목소리, 그 눈빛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 짧은 고백에 스튜디오는 술렁였고 김용빈 씨는 미소 지으며 짧은 멘트를 남겼습니다. 애기야 가자, 단 네 글자. 하지만 그 말에 파리 팬은 울컥했고 이 장면은 곧바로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파리의 남자 김용빈이라는 별칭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무대에 전 세계가 감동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김용빈 씨가 보여준 것은 노래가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음역도, 기교도 모두 내려놓고 오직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노래가 아니라 전달이었고 그 전달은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음악평론가 이현준 씨는 방송 직후 자신의 SNS에 이렇게 썼습니다. 김용빈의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들으며 나는 22년 전 무대에 서 있던 그 소년이 이토록 큰 사람이 되어 있다는 사실에 울컥했다. 그가 가진 힘은 음정도 박자도 아니다. 그것은 시대를 통과하는 공감의 에너지다. 그의 말은 김용빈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적 평가를 넘어 인간적인 깊이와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5. 상승 그래프, 차트 역주행, 김용빈이 증명한 진짜 아티스트의 품격. 실제로 방송 직후 김용빈 씨의 듀엣 무대와 이별의 부산 정거장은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고 관련 클립은 3시간 만에 유튜브에서 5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댓글에서 김용빈 덕분에 트로트를 다시 듣게 됐어요. 눈물이 멈추질 않아요. 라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김용빈이 가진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 씨는 단지 미스터트롯 3 우승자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가 가진 감성과 전통을 오늘날에 되살려내는 가교이자 세대를 넘나드는 예술가입니다. 그가 존재함으로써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오늘의 감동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 붙은 진은 단지 우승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심의 진, 진, 진정성의 진, 진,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진짜 아티스트의 상징입니다. 6. 당신의 마음을 울린 기억의 한 조각. 놓치지 말아야 할 김용빈의 인생 이야기. 생각해보세요. 당신의 마음을 울린 기억의 한 조각은 무엇인가요? 그러니 묻고 싶습니다. 22년을 돌아와 만들어낸 이 무대, 당신은 정말 안 볼 수 있겠습니까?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김용빈. 그리고 그가 노래한 인생. 우리 모두가 놓치지 말아야 할 이야기입니다. 김용빈 씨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간의 무게를 감당하며 자신을 증명해낸 한 예술가의 기억의 재현이자 감정의 총집합이었습니다. 특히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22년 만에 다시 부른 장면은 그저 향수를 자극하는 차원을 넘어서 한 인간의 성장 서사를 압축해 담아낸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과연 노래가 이렇게까지 사람의 심장을 울릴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무대에서 흘러나온 그의 떨리는 목소리 안에 있었습니다. 김용빈 씨가 선배 가수와 함께한 듀엣 무대 역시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